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이쪽을 밀어가면서 흑의 응수를 물어보네요.
일구.
근데 여기가 계속 견고해지면 나중에는 진짜 못 나갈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자, 우선은 이 반대쪽을 두어가면서 동태를 살피고 있는데요.
이렇게 나가고 늘어도 근데 뭔가 여기도 조금 엷은 행마라서 아, 좀 떨릴까요? <laughs>
자, 속기대국 삼 국이 종국이 되었습니다. 두 선수가 계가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걔가 하고 있네요. 뭐 반지 승부에서 조금 차이가 벌어져서 저희가 이제 네, 일 국으로 지금 왔는데요.
저희,
결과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계산했을 때는 박용롱 선수의 여유 있는 승리가 예상이 됐었는데요.
네, 뭐 한 집 반에서 두 집 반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차이로 계산을 했었는데요. 자, 개표 결과를 보시죠.
<laughs> 자, 스물여덟 집.
백집은 스물여덟 집이 났고요.
네, 사석이 많습니다.
흑집은요? 아, 서른세 집, 한 집 반 차이네요.
아, 네, 반면 다섯 집.
네. 네. 박영롱 선수가 한 집 반을 남겼고요. 두 선수가 역시 우상귀 쪽을 좀 가리키면서 복귀를 하고 있어요.
네. 한 집 반 차이였다면 우상귀 변화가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근데 일단 박영롱 선수의 눈목자로 달려간 수가 일단 좋은 선택이었고, 그 과정에서 강우혁 선수의 좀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속기대국 삼 국 끝이 났습니다. 박용롱 선수가 강우혁 선수의 이 연승을 끊어내면서 백일 집 반승을 거두었습니다. 네, 정말 의미 있는 일 승이 될 것 같아요. 박용롱 선수 오 연패를 끊어냈고요. 이천십구 이십 시즌 마지막 경기 승리로 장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두 선수는 시즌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강우혁 선수는 구 승 칠 패, 박용롱 선수는 오 승 십일 패로 마무리를 짓네요. 네, 두 선수 모두 한 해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네, 김기용 선수가 네, 지금은 엄청 쉽게 처리를 했네요. 하나 밀어두고 꽉 막았죠.
네.
막자 한 칸을 띄어서 네, 이 돌이 있었습니다. 빵따냄을 하게 됐고 찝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민상현 선수의 여기 막아간 선택은 통했다 라고 봐야 되는데, 이 선택을 한 이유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곳에 있어요.
음.
사실 흑집이 잘났거든요. 근데 이 백돌들이 쌓이니까 이 붙임이 지금은 성립하죠.
음.
나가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그래서 흑은 후퇴를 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백은 선수로 끝내기가 가능합니다.
네. 중앙에서는 흑이 이득을 본 듯하지만 또 백의 두터움이 생기면서 없었던 끝내기가 생겼기 때문에 백도 쉽게 처리를 했고요.
네. 국면의 흐름 자체가 뭔가 민상현 선수가 조금이라도 버티는 흐름이고 김기용 선수는 최대한 쉽게 처리를 하려고 하는데 어...
자, 저희가 장고대국 일 국을 보고 있는데요. 이 국의 결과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 국이 끝났네요.
자, 오장욱 선수와 김민석 선수의 삼지명 맞대결인데요. 자, 과연 장고대국 일 국이 결승판이 될 수 있을지, 장고대국 이 국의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네, 두 선수가 지금 복귀를 나누고 있는데요.
네.
자, 오장욱 선수는 팔 승 칠 패를 기록하고 있었고요. 자, 김민석 선수는 칠 승 팔 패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네, 복귀하는 모습을 봤을 때도 잘 모르겠는데요. 어느 선수가 이겼는지.
<laughs> 그럼 저희가 또 관상학적으로 네.
아, 관상학적으로.
<laughs>
관상학적으로 봐도 <laughs> 둘 다 좀 괴로워하는 느낌도 있고. 아, 오장욱 선수.
아, 오장욱 선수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네.
자, 오장욱 선수가 십 라운드부터 육 연승을 달리다가 지난 십칠 라운드에서 킥스의 김삼천 선수에게 연승이 막혔는데요. 자, 이렇게 마지막 라운드 승리로 장식을 하면서 유종의 미를 거둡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수려한합천이 이 대 영으로 패배가 확정됐어요.
아, 네.